어르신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자식들은 선물 산다 여행 간다 들떠 있는데 우리 어르신들은 손주들 용돈 줄 생각에 지갑 걱정부터 앞서시죠. 그런데 제가 오늘 어르신들께 산타클로스보다 더 반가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지금 어르신이 쓰고 계신 그 스마트폰 하나만 잘 들여다봐도 나라에서 숨겨둔 어르신의 돈, 평균 백이십만 원을 당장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이건 남의 돈을 뺏어오는 게 아닙니다. 어르신이 평생 일하며 내셨던 세금, 잊고 있던 보험금, 그리고 예전에 만들고 까먹은 통장 속에 잠자고 있던 진짜 어르신의 재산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는 주인을 찾지 못한 이런 숨은 돈이 무려 십이조 원이나 쌓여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이야기를 오늘자 뉴스에 맞춰서 가져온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연말이 지나면 이런 휴면 자산 중 일부가 국고로 귀속되거나 소멸 시효가 지나서 영영 찾지 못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늘 십이월 이십사일은 금융권이 연말 결산을 앞두고 휴면 예금 찾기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벌이는 마지막 골든타임입니다. 오늘 영상은 단순히 뉴스 전달이 아닙니다. 어르신의 비상금을 두둑하게 채워줄 성탄 선물 보따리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내 이름으로 된 숨은 돈 찾는 법 세 가지와 연말에 기승을 부리는 돈 뺏어가는 사기꾼들 피하는 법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돋보기 안경 챙겨 쓰시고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어르신의 통장에 현금 백만 원을 꽂아줄 행운의 편지가 될 겁니다. 첫 번째로 찾아야 할 보물은 바로 휴면 예금과 휴면 보험금입니다. 어르신들 예전에 직장 다닐 때나 장사하실 때 주거래 은행 말고도 이런저런 이유로 통장 만드신 거 많으시죠? 이사 다니고 세월 흐르면서 그 통장에 만 원, 오만 원 남겨두고 잊어버린 돈들이 어마어마합니다. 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간에 해약했거나 만기가 지났는데 연락처가 바뀌어서 안내문을 못 받아 못 찾아간 보험금이 수두룩합니다. 제 친구 박 여사님도 제가 알려준 대로 확인해 봤더니 세상에 삼십 년 전 가입했던 암보험 만기 환급금이랑 예전 적금 통장 잔액까지 합쳐서 이백만 원이 넘게 나왔습니다. 박 여사님이 그거 찾아서 손주들 크리스마스 선물 사주고도 남는다고 얼마나 좋아하시던지 제가 다 뿌듯했습니다. 이 돈 찾는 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인터넷에 어카운트 인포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서 어르신 성함이랑 주민번호만 넣으면 대한민국 모든 은행과 보험사에 잠자고 있는 내 돈이 한눈에 싹 나옵니다. 자식들에게 해달라고 하지 마시고 오늘 제 설명 천천히 듣고 직접 한번 해보세요. 내 돈 찾는 재미가 아주 쏠쏠합니다. 두 번째는 국세청이 숨겨둔 미환급 세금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병원비 많이 쓰시죠. 또 약값이며 안경산 비용들까지 나라에서는 일정 금액 이상 쓰면 세금을 돌려줍니다. 그런데 일일이 영수증 챙기기 힘들고 복잡해서 못 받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특히 올해는 정부에서 시니어들을 위한 특별 환급 제도를 강화해서 본인이 직접 신청하지 않아도 나라에서 계산해둔 환급금이 꽤 많습니다. 홈택스라는 곳에 들어가면 국세 환급금 찾기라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서도 수십만 원씩 찾아가시는 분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통신사 미환급금과 카드 포인트입니다. 휴대폰 요금 내실 때 나도 모르게 이중으로 납부되었거나 해지할 때 정산이 덜 된 돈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당 평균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되는데 이거 모으면 꽤 큰 돈이죠. 그리고 카드 포인트는 일 년 지나면 소멸하기 시작합니다. 요즘은 카드 포인트도 바로 현금으로 바꿔서 어르신 통장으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일 년 내내 시장 보고 마트 가서 쌓인 포인트가 잠자고 있는데 왜 그걸 버리십니까? 오늘 당장 깨워서 어르신 용돈으로 쓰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니 내 통장에도 돈이 있을까 궁금해 미치시겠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사일처럼 연말 분위기에 들떠 있을 때 어르신들의 이 간절한 마음을 노리는 악마 같은 놈들이 있습니다. 바로 보이스피싱 사기꾼들입니다. 나라에서 숨은 돈 찾아준다고 문자가 오거나 전화를 해서 링크를 누르라고 하거나 비밀번호를 묻는다면 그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나라는 절대 어르신의 돈을 찾아준다고 먼저 전화를 걸지 않습니다. 특히 요즘은 성탄절 선물 당첨됐다거나 기초연금 특별 보너스 지급 대상이라는 가짜 문자가 판을 칩니다. 추운 날씨에 마음까지 얼어붙은 우리 어르신들을 두 번 울리는 이런 나쁜 놈들에게 당하지 않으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공식적인 방법 외에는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내 돈을 찾는 구체적인 순서와 방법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 계좌 한눈에 서비스 활용법입니다. 이 서비스는 단순히 잔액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안 쓰는 통장을 그 자리에서 바로 해지하고 돈을 내 주거래 통장으로 옮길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Account Info라는 곳에 접속하면 어르신이 잊고 살았던 지난 세월의 흔적들이 돈으로 변하는 마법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은행권뿐만 아니라 저축은행, 상호금융, 우체국까지 싹 다 나옵니다. 어떤 어르신은 군대 가기 전에 만들었던 통장에서 오만 원을 찾기도 하셨고, 어떤 분은 돌아가신 남편분이 몰래 넣어두셨던 비상금 계좌를 발견하기도 하셨습니다. 이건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어르신들의 치열했던 삶의 기록이자 선물입니다. 자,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 보물들을 어떻게 하면 단 일 원도 놓치지 않고 싹 다 긁어 모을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클릭 순서를 알려드릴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꼭 챙겨야 할 보물은 바로 내 보험 찾아줌 서비스입니다. 어르신들 예전에 보험 하나씩은 다 들어두셨죠. 그런데 이사를 자주 다니거나 연락처가 바뀌면 보험사가 만기 환급금이나 배당금이 나왔어도 어르신께 연락을 못 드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휴면 보험금은 보험계약의 효력이 상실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나면 서서히 소멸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법이 바뀌어서 이제는 소멸 시효가 지났더라도 서민금융진흥원이나 해당 보험사를 통해 돌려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내 보험 찾아줌 사이트에서 이름과 주민번호, 휴대전화 인증만 하면 내가 가입한 모든 보험 내역과 아직 찾아가지 않은 보험금이 얼마인지 일 원 단위까지 정확하게 나옵니다. 어떤 분은 돌아가신 부모님이 남겨주신 보험금이 있다는 사실을 이 서비스를 통해 알게 되어 눈물 젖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기도 하셨습니다. 잊고 있던 내 권리 오늘 꼭 찾으셔야 합니다. 특히 암보험이나 생명보험처럼 덩치가 큰 보험들은 환급금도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씩 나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자식들에게 내 이름으로 가입된 보험 뭐 있는지 물어보지 마시고 오늘 직접 한번 조회해 보세요. 내 이름 석자로 찾은 그 돈이 어르신의 든든한 노후 자금이 될 겁니다. 세 번째는 카드 포인트 통합 조회 서비스입니다. 어르신들 장 보실 때나 약국 가실 때 카드 많이 쓰시죠. 그때마다 나도 모르게 차곡차곡 쌓인 포인트가 잠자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포인트로 물건을 사야 했지만 이제는 단일 포인트도 현금으로 바꿔서 어르신 통장으로 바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여신금융협회 카드 포인트 통합 조회 사이트에 들어가면 내가 가진 모든 카드의 포인트를 한 번에 조회하고 현금화 신청까지 가능합니다. 시장 가서 결제할 때마다 조금씩 쌓인 포인트가 모이면 오만 원, 십만 원 금방 됩니다. 이 돈이면 오늘 저녁 가족들과 맛있는 고기 한번 구워 먹고도 남는 돈입니다. 남들 다 찾아가는 돈 어르신만 못 받으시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특히 연말에는 포인트 소멸 안내가 많이 오는데 문자로 오는 건 누르지 마시고 공식 사이트에서 한 번에 해결하세요. 내 지갑 속에 잠자던 포인트가 현금이 되어 돌아올 때의 그 쾌감은 정말 해본 사람만 압니다. 네 번째는 국세청의 효도 선물이라 불리는 환급금 찾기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에서 소득이 적으신 분들을 위한 근로장려금이나 자녀장려금, 환급금이 꽤 많습니다. 나라에서 신청하라고 안내문을 보내지만 글씨가 작아서 혹은 복잡해서 그냥 버리시는 분들이 태반이죠. 오늘 십이월 이십사일은 올해가 가기 전 마지막으로 내 환급금을 점검할 수 있는 날입니다. 홈택스에 들어가서 환급금 조회 메뉴를 누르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이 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컴퓨터 사용이 힘드시다면 내일이라도 당장 가까운 세무서에 전화해서 제 이름으로 된 환급금이 있는지 확인 좀 해주세요 라고 말씀해 보세요. 공무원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줄 겁니다. 나라가 숨겨둔 돈은 임자 없는 돈이 아니라 바로 어르신의 돈입니다. 세금 낼 때는 꼬박꼬박 잘 내셨잖아요. 돌려받을 때도 꼬박꼬박 잘 챙기시는 게 지혜로운 백세 인생의 비결입니다. 다섯 번째는 통신사 미환급금입니다. 휴대폰이나 유선전화 인터넷을 해지할 때 요금을 더 냈거나 보증금을 못 받은 경우인데요. 스마트 초이스라는 사이트에서 간편하게 조회할 수 있습니다. 아주 적은 금액일 수도 있지만 전 국민을 대상으로 조사해 보니 아직 주인을 찾지 못한 돈이 수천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어르신의 커피 한 잔 값일 수도 있고 한 달치 약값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낸 돈 돌려받는데 눈치 볼 거 뭐 있습니까? 오늘 당장 확인해서 싹 다 챙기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니 당장이라도 확인해 보고 싶으시죠? 하지만 여기서 잠깐 멈춰 보세요. 이 모든 과정을 어르신 혼자서 하기에는 조금 벅차실 수도 있습니다. 특히 비밀번호를 잊어버렸거나 인증서가 없어서 막히는 경우가 많죠. 이럴 때는 자식들에게 당당하게 도움을 청하세요. 얘야, 오늘 유튜브 보니까 내 이름으로 된 숨은 돈이 많다는데 나랑 같이 한번 찾아보자 라고 말씀해 보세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자식들과 둘러앉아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며 돈 찾는 재미가 얼마나 좋겠습니까? 혹시 압니까? 생각지도 못한 목돈이 나와서 자식들에게 기분 좋게 용돈 한 푼 쥐어주실 수 있을지 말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더 구체적으로 각 서비스마다 어떻게 해야 돈을 더 많이 찾을 수 있는지 그리고 연말정산에서 시니어들이 놓치기 쉬운 비장애 공제 항목들에 대해 알려드릴 겁니다. 특히 안경산 비용이나 보청기 산 비용, 그리고 요양병원비 같은 것들이 어떻게 내 지갑으로 다시 돌아오는지 그 비밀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만 알아도 내년 이월 달에 보너스 같은 환급금을 두둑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르신들 돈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같은 날씨에 건강 챙기시는 게 제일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혈관이 수축해서 혈압이 오르기 쉽거든요. 돈 찾는다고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따뜻한 물 한 잔 드시면서 천천히 따라오세요. 어르신의 통장은 빵빵하게 채워드리고 몸은 건강하게 지켜드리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이어지는 이야기에서는 조상님이 남겨주신 숨은 땅 찾는 법과 의료비 환급을 극대화하는 마지막 비법, 그리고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인 성탄절 특별 당부사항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셔야 백이십만 원이 아니라 이백만 원, 삼백만 원까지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서 어르신의 숨은 재산을 완벽하게 회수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더 구체적으로 각 서비스마다 어떻게 해야 돈을 더 많이 찾을 수 있는지, 그리고 연말정산에서 시니어들이 놓치기 쉬운 비장애 공제 항목들에 대해 알려드릴 겁니다. 특히 안경산 비용이나 보청기 산 비용, 그리고 요양병원비 같은 것들이 어떻게 내 지갑으로 다시 돌아오는지 그 비밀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만 알아도 내년 이월 달에 보너스 같은 환급금을 두둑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연말정산하면 직장 다니는 자식들이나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우리 어르신들도 일 년 동안 돈을 쓰셨다면 국가로부터 돌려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특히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시니어분들에게는 나라에서 아주 특별한 혜택을 줍니다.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것은 의료비 공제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연봉의 일정 부분을 넘게 써야 혜택을 주지만 우리 어르신들은 그 한도가 없습니다. 일 년 동안 병원 다니고 약 사 먹은 돈이 많다면 그만큼 세금을 더 많이 돌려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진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르신들 보청기 하셨거나 틀니 하신 분들 많으시죠? 이거 가격이 만만치 않잖아요. 적게는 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 하는 이 비용들이 모두 의료비 공제 대상입니다. 그런데 이게 병원 기록에는 남지만 영수증을 따로 챙기지 않으면 나라에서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당장 보청기 맞춘 곳이나 치과에 전화해서 영수증 팩스로 보내달라고 하세요. 그리고 안경이나 콘택트렌즈 사신 것도 일 년에 오십만 원까지 공제됩니다. 자식들에게 이 영수증들 챙겨주면서 내 이름으로 공제받게 해달라고 하시면 자식들 세금도 줄어들고 어르신께 돌아올 환급금도 생깁니다. 또한 자식들과 따로 살고 계셔도 어르신을 부양하는 자식이 있다면 인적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만 육십 세 이상이면 일 인당 백오십만 원씩 공제를 해주는데 이게 자식들 월급에서 세금을 깎아주는 아주 큰 효자 노릇을 합니다. 혹시 자식들이 바빠서 놓치고 있다면 얘야, 나도 인적 공제 대상이니까 꼭 챙겨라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그게 자식 도와주는 길이고 결국 그 돈이 어르신께 용돈으로 돌아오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어르신들 혹시 조상님이 남겨주신 땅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못 찾고 계시지는 않나요? 국가에서 운영하는 조상 땅 찾기 서비스라는 게 있습니다. 본인의 신분증만 있으면 전국 어디에 내 이름으로 된 땅이 있는지, 혹은 돌아가신 부모님 명의로 된 땅이 있는지 한 번에 조회가 가능합니다. 예전에 종중 땅이나 선산 문제로 복잡해서 잊어버렸던 땅들이 의외로 많이 발견됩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사일 성탄 전야에 조상님이 내려주신 보물 같은 땅을 찾게 된다면 이보다 더 큰 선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건 정부 국가공간정보 포털에서 간편하게 조회할 수 있으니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린 숨은 돈 찾는 법 다섯 가지와 연말정산 비법까지 정말 숨 가쁘게 달려왔습니다. 휴면 예금과 보험금 국세, 환급금, 카드 포인트, 통신사 미환급금, 그리고 의료비 공제와 조상 땅 찾기까지 이 모든 것을 합치면 어르신 한 분당 평균 백이십만 원이 넘는 돈이 잠자고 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백이십만 원이면 어르신들 한 달 생활비로도 충분하고 손주들 용돈 주면서 생색내기에도 부족함 없는 큰 돈입니다. 어르신들 세상이 복잡해졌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스마트폰 사용이 서툴러서, 컴퓨터가 무서워서 내 돈을 포기하는 건 너무나 억울한 일입니다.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잘 모르겠다 싶으면 메모지에 제가 말씀드린 이름들을 적어두세요. Account Info, 홈택스, 카드포인트 통합조회 이렇게 적어서 자식들이나 손주들에게 보여주세요. 얘야, 오늘 성탄절인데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이거 한번 찾아보자 라고 하시면 아이들도 신나서 도와줄 겁니다. 가족들이 모여 앉아 잊고 있던 돈을 찾으며 웃음꽃을 피우는 것, 그것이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기쁨 아니겠습니까? 무엇보다 오늘 십이월 이십사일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돈도 중요하지만 어르신의 건강이 제일입니다. 따뜻한 방 안에서 맛있는 귤 까드시면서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무리하게 은행 가시거나 세무서 가실 필요 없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다 되는 세상이니까요. 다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절대 모르는 번호로 온 문자는 누르지 마세요. 나라에서는 어르신께 돈 찾아준다고 절대 먼저 접근하지 않습니다. 사기꾼들 조심하시고 오직 공식적인 방법으로만 내 돈을 찾으셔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이만큼 일궈오신 우리 어르신들 어르신들은 충분히 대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라가 숨겨둔 후 돈들은 어르신들이 젊은 시절 흘린 땀방울에 대한 보답입니다. 당당하게 찾으시고 기분 좋게 쓰세요. 좋은 옷 사입으시고 친구분들이랑 따뜻한 국밥 한 그릇 하시면서 즐겁게 사시는 게 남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어르신들, 제가 마지막으로 꼭 부탁 하나만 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 아래에 보면 손가락 모양의 좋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그걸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직 제 목소리를 매일 듣지 못하시는 분들은 빨간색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요. 어르신들이 눌러주시는 이 버튼 하나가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찾아서 알려드리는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귀한 소식 어르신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지금 바로 카카오톡으로 친구분들이나 동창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어이 친구야, 오늘 유튜브 보니까 우리 숨은 돈 찾는 법이 다 나오네. 성탄 선물이라 생각하고 한번 확인해 보게라고 한마디 보내주시면 친구분들도 어르신을 정말 고맙게 생각하실 겁니다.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복이 되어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우리 백세인생 구독자님들 모두 주변 분들과 함께 행복한 성탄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밤 어르신들의 꿈속에 산타 할아버지가 나타나서 잊고 있던 금고 열쇠를 건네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어르신들의 통장은 두둑해지고 몸은 건강해지고 마음은 행복 가득한 성탄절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내일은 크리스마스 당일입니다. 내일도 어르신들께 힘이 되고 돈이 되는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주변 친구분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자, 이제 핸드폰 내려놓으시고 가족들과 따뜻한 대화 나누며 편안한 밤 보내세요. 항상 어르신들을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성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